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는 복지TV 전북방송이 8월 23일 금요일에 보내드리는 이슈 브리핑 전북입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의 슈가 사례 등으로 안전에 경고등이 켜진 전동 킥보드와 스쿠터의 음주와 무면허 운전을 막기 위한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임호선 의원은 개인형 이동장치 음주운전에 대해 자동차 음주운전과 동일하게 처벌하도록 하는 도로교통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최근 대표 발의했습니다. 또 최고 속도를 현행 25km에서 20km로 낮추는 안도 개정안에 포함됐습니다. 현재는 전동 킥보드의 음주운전이 적발되면 20만 원 이하의 벌금이나 구류 또는 과료에 처하도록 되어 있어 처벌이 너무 가볍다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전북 지역 국민기초생활보장 수급자 비율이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지난해 전북의 인구 대비 기초생활수급자 비율인 수급률은 7.5%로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가장 높았습니다. 특히 65세 이상 노인 수급자 비율이 40%에 육박해 노인 빈곤이 극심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불법 다단계 판매 수법이 날로 진화하면서 피해가 늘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최근 고액 수당이나 취업 등을 미끼로 하는 다단계 판매가 많아지는 시즌이 다가오면서 정부 취약계층을 노린 다단계 관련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전북 소비자정보센터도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것이 아니라 가상자산 등 수법이 교묘해지고 있는 상황이라며 노인들의 노후 자금을 노린 불법 다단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노인들의 약점을 이용해 등골을 빼먹는 이들에 대한 철저한 단속도 병행돼야겠습니다. 전주 지역의 정비사업 추진이 잇따르면서 신규 아파트 과잉 공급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전주시에 따르면 현재 26개 구역에서 정비사업이 추진되고 있으며 최근 두 군데의 재개발 사업이 신규 지정됐습니다. 현재 전주 지역의 경우 미분양 물량이 20여 가구에 불과하지만 동시다발적으로 수천 가구가 쏟아질 경우 대규모 미분양 사태를 우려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게 부동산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는 오는 10월 31일까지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해 도내 커피 전문점을 대상으로 다회용기 사용 업주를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다회용 컵 사용을 원하는 도내 커피 전문점이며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다회용 컵을 활성화하려는 의지가 있는 사업자입니다. 참여 사업자에게는 업체에 맞는 다회용 컵 사용 시스템을 지원하고 매월 5개 우수업소를 선정해 인센티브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익산에서 집중호우로 막대한 피해가 발생하자 익산의 20개 농민단체가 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 배수시설 등에 대한 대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지난해 7월 500mm가 넘는 비가 내리면서 농경지와 비닐하우스 등이 물에 담겨 200억 원이 넘는 피해가 발생했으며 지난달에는 시간당 125mm의 물폭탄이 쏟아져 400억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이처럼 수해 피해가 반복되자 망성, 용안, 함라 등 피해가 집중된 익산의 8개 면 대책위원회와 농민회, 축산협회 등 20개 농업단체가 기후재난대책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대책위는 우선 배수시설이 충분하지 않아서 피해가 되풀이되고 있다며 산북천에 배수장을 신설하고 화산 배수장을 100년 빈도에도 버틸 수 있도록 보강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정읍시가 신태인읍 동진강변에 위치한 신태인 파크 골프장의 공인구장 인증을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정읍시에 따르면 신태인 파크 골프장은 36홀 규모로 매년 2만 명 이상의 파크 골프 동호인과 이용객들이 찾는 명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파크골프협회 관계자들이 방문해 현장 실사를 진행했으며 정읍시는 다음 달 중으로 공인구장 인증을 목표로 현장 점검에서 지적된 사항들을 보완할 계획입니다. 사단법인 한국나눔연맹이 저소득 가정에 전달해달라며 백미 1000포와 라면 등 6천만 원 상당의 물품을 김제시에 기탁했습니다. 한국나눔연맹은 지난 3월 김제시 요촌동에 천사 무료 급식소를 마련하고 결식 우려가 있는 65세 이상 취약계층 노인들에게 매주 월, 수, 금요일 설렁탕 한 끼를 나누고 있습니다. 안천웅 중앙총재는 앞으로도 어려운 이웃과 지역사회를 위해 지속적인 나눔과 온정의 손길을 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안천웅 총장님의 나눔과 배려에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복지TV 전북방송과 전북특별자치도 장애인체육회는 업무 협약을 맺고 장애인들을 위한 체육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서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또 양 기관은 지역의 장애인 스포츠 활성화를 위한 협조체계를 구축하고 공익활동과 공익사업으로 활동 범위를 늘려나가기로 했습니다. 특히 장애인들의 권익 신장을 위해 노력하고 나눔과 봉사, 소통을 실천하는 데 적극 협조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는 복지TV 전북방송이 8월 23일 금요일에 보내드린 이슈 브리핑 전북입니다. 이 방송은 환자 중심병원 전주 대자인병원, 물의 새로운 혁명을 이끄는 수소수 생성기 슈퍼바이오 지원으로 제작됐습니다.